우리나라 사람들은 빨리빨리에 매우 익숙해. 사람들의 생각과 환경에 거의 기본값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 같아. 빨리빨리 하는 것이 문제라고 생각하지는 않아. 근데 나랑은 잘 안 맞는 것 같아. 급하게 하다 보면 자꾸 일이 꼬이더라고. 나는 무조건 빨리빨리보다는 무엇보다 효율성을 추구하지. 같은 일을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자연스레 빨리 하게 돼. 그러면 사람들은 더 이상 새로운 것을 안 하고 그대로만 하려고 하지. 그러다 막히는 지점에 이르면 처음으로 돌아가. 나는 슬로우 스타터야. 처음에 느려도 제대로 알아가며 익혀가. 일이 익숙해지면 처리하는 방식도 바꿔 보곤 해. 그러다 보면 나만의 스킬과 능력이 되는 거야. 사람들은 빨리빨리와 조급함을 착각하는 것 같아. 나도 일을 빨리 하려고 하지만 조급함에 쫓겨서 하지는 않아. 조급할 때 사람은 마음이 급해져. 자꾸 실수하게 되고 일도 더 더디게 진행이 되지. 일은 마칠 수 있어도 결과의 품질도 보장할 수 있을까? 목적 없이 목표만 바라보다가는 성과 없이 그저 결과만 만들어낼 뿐이야. 조급해하지 말고 전체를 바라보면서 현명하고 지혜로운 수가 보일 때 일을 빨리 처리해 나가면 되는 거지.